캐나다에서 부유하게 자란 자신은 친척 집을 방문하기 위해 고향인 인도로 향했고 그때 그녀는 가난한 현지 남성인 미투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사랑은 자시의 가족들로 인해 결국 비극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미투는 천구백칠십칠 년 인도 펀자브주의 카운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펀자브주는 정치적 환경으로 매우 불안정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인도와 파키스탄이 분단된 후 인도의 시크교인들은 펀자브 지역에서 시크교 주권 국가를 세우기 위해 칼리스탄 운동을 시작했었죠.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인도 정부는 시크교 무장 세력을 몰아내기 위해 블루스타 작전을 시작하게 되었고 이후 거의 이십 년 동안 펀자브 지역에서 육백 건 이상의 폭동이 발생했습니다. 그로 인해 최소 삼천오백 명이 숨을 거뒀고 미투의 아버지도 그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미투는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운동 재능을 보였고 인도에서 크리켓 다음으로 인기가 높은 카바디 선수가 되었죠. 미투는 여러 대회에 참가해 메달을 획득했지만 상금이 턱없이 적었기 때문에 피터 레흐라를 몰며 가족의 생활비를 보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투가 훈련에 전념하지 못한 것은 가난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미투의 고향인 카운케는 시크교 무장 세력의 본거지였고 따라서 경찰은 치안 유지라는 명목으로 젊은 사람들을 자주 체포했었습니다. 미투 역시 체포돼 몇 주 동안 매질을 당하다 풀려났고 풀려난 후 그는 육 개월 동안 카바디 선수로 출전 금지 명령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미투는 지독하게 훈련을 이어갔습니다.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때 그는 현지에서 스타가 되었고 열일곱 살 때 프로 선수가 되어 그의 허름한 방에는 트로피와 메달로 가득했었죠. 이천 년 이후 카바디 대회는 점점 국제화되고 규모가 커지기 시작했고 아마도 미투가 이십 년 늦게 태어났다면 엄청난 연봉을 받는 카바디 스타가 되었을 것입니다. 미투는 대회에 참가할 때마다 자신의 마을인 카운케에서 인근 상업 중심지인 자그라온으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밤 경기를 마친 미투는 평소처럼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미투는 평소와 달리 맞은편에서 일면식도 없는 일행 두 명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한 사람은 중년 여성이었고 그녀 옆에는 키가 크고 아름다운 젊은 여성이 있었죠. 미투는 그 여성을 보자마자 첫눈에 반하고 말았습니다. 그 중년 여성은 미투에게 젊은 여성은 캐나다에서 왔고 자신은 젊은 여성의 친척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중년 여성은 카운케 마을 근처에 사는 남동생을 만나러 왔다고 말했습니다. 젊은 여성은 수줍음이 많았고 조용히 미투에게 자신의 이름이 자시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미투는 수줍음이 많고 과묵한 자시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 인도에서 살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저도 하루빨리 해외로 이주해야겠네요. 라며 농담을 건넸고 그제야 자시는 웃음을 보였습니다. 다음날 미투는 가족과 함께 자그라온으로 향했는데 그곳에는 인도 여성의 전통 의상인 사리를 만드는 주요 재료인 실크 전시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전시장은 매우 활기가 넘쳤지만 미투는 멍하니 사람들을 둘러볼 뿐이었습니다. 마침내 미투는 어제 만났던 중년 여성을 찾았는데 그러나 그녀는 다른 중년 여성과 함께 물건을 구매하고 있었습니다. 미투는 자시를 찾아보기 위해 군중 속을 비집고 들어갔고 조용히 앉아있던 자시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미투는 너무 긴장하고 부끄러워서 차마 자시에게 말을 할 용기가 없었죠. 이때 자시는 미투에게 커피를 건넸고 그렇게 두 사람의 사랑은 시작됩니다. 이후 거의 매일 밤 미투는 몰래 자시의 친척 집으로 향했고 창문 난간을 통해 두 사람은 몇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달콤한 시간은 너무 짧았고 자시는 곧 캐나다로 돌아갈 예정이었습니다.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은 바다가 우리를 가로막아도 서로를 잊지 말자고 약속했습니다. 이후 사 년 동안 두 사람은 전화와 편지를 통해 연락을 이어갔고 국제우편은 항상 느렸지만 그들은 무려 이백오십육 통의 러브레터를 주고받았습니다. 자시는 편지에서 미투에게 자신의 성장 과정까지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자시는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캐나다 메이플리지에서 태어났고 그녀는 인도계 캐나다 시민이며 미투보다 두 살 연상입니다. 자시의 가족은 메이플리지에서 대규모 블루베리 농장을 소유하고 있었고 인도 펀자브 출신의 많은 가정부들과 노동자들을 고용하고 있었습니다. 자시의 아버지는 바크타우르이고 어머니는 말키아트이며 그들 가족은 삼 대에 걸쳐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자시가 사는 저택은 침실 스물다섯 개, 욕실 열아홉 개, 부엌 여섯 개, 기도실 등이 있으며 시크교 전통과 규범을 엄격하게 준수하는 가문입니다. 자시의 아버지인 바크타우르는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었기 때문에 자시의 삼촌인 수르짓이 대부분의 가족의 책임을 맡았습니다. 많은 인도 소녀들과 마찬가지로 자시의 출생은 그녀의 가족에게 그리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자시의 부모님은 그녀의 출생신고를 귀찮아하기도 했었죠. 자시가 태어나고 다음 해에 비로소 남동생이 태어났고 부모는 매우 기뻐 곧바로 출생신고를 했는데 이때 자시의 출생신고도 같이 신청한 것이었습니다. 자시의 일상은 학교에 가고 집으로 돌아온 후 기도하고 집안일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편지에서 자신은 미투에게 가족 모든 사람들이 이래라 저래라 하며 통제한다며 너무 힘들다고 말했었죠. 미투는 그녀에게 자신의 고향 마을보다 훨씬 더 보수적이고 엄격하다며 답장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방과 후에는 자시가 혼자 외출하는 것이 금지되었고 어디를 가든지 남자 친척들이 따라다녔습니다. 어린 시절 자신은 아버지를 원망하며 불평하게 되었는데 그때 아버지는 자시에게 차갑게 말했습니다. 시크교의 관행과 규율의 책을 읽어봐. 그럼 너의 잘못을 알게 될 거야. 자신은 중학교 시절 활동적이고 훤칠한 키에 운동의 소질이 있어 농구 감독은 자시에게 러브콜을 보냈고 자시 역시 농구팀에 들어가길 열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시의 어머니는 단호하게 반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농구를 하게 되면 반바지를 입어야 하기 때문이었고 또한 백인 그룹과 어울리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고등학교를 졸업한 자신은 메이플리지의 에스테틱스 스쿨에서 미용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원장인 데보라는 자시를 매우 좋아했고 두 사람은 곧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었죠. 데보라는 자시를 저녁 식사에 초대하고 싶었지만 그러나 매번 수업이 끝난 후 친척 남성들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은 정중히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초 인도 여행에서 돌아온 자신은 데보라에게 보관함을 가져도 되는지 물었습니다. 데보라는 흔쾌히 수락했고 자신은 만약 우리 가족이 요구해도 보관함을 못 열게 할 건지 데보라에게 물었습니다. 데보라는 보관함이 자시 너의 것이기 때문에 너 외에는 누구도 열 권리가 없다고 말했죠. 데보라에게 약속을 받은 자신은 안도감을 느꼈고 미투에게 받은 편지를 그 보관함에 숨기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초 학교에 올 때마다 항상 행복했던 자신은 그날 유난히 기분이 좋지 않았고 우울해 보였습니다. 데보라는 자시의 우울한 표정을 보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었죠. 자신은 데보라에게 어머니가 자신의 결혼 파트너를 물색하기 시작했는데 후보자는 삼촌 수르짓의 사업 파트너인 육십 세가 넘는 남성이라고 말했습니다. 데보라는 이 말을 듣고 충격을 받고 말았죠. 그러나 전형적인 서양인인 데보라는 자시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깨닫지 못한 채 거절할 수 없는지 물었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있다고 솔직하게 가족에게 털어놓으라고 말했죠. 그러자 자신은 고개를 저으며 그렇게 말하면 가족이 저를 죽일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자신은 가족에게 신랑 후보군의 가족들을 만나고 싶다며 인도로 가고 싶다고 설득했습니다.
자시가 인도에 도착한 후 미투는 처음 만났었던 자시 친척의 도움을 받아 자정에 몰래 벽을 타고 자시가 머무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사 년 만에 만난 두 사람은 한동안 서로를 바라보다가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잠시 후 자시의 첫 마디는 자신과 결혼해 달라는 것이었죠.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십오일 자시와 미투는 동정심 많았던 그 친척의 도움을 받아 비밀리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후 자신은 가족과 함께 캐나다로 돌아왔고 누구에게도 자신의 결혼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가족에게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그러나 결코 후회하지는 않았습니다. 자신은 몰래 변호사를 고용해 배우자인 미투의 영주권을 신청합니다. 변호사 선임 비용은 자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비밀리에 저축한 돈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초 영원한 비밀은 없듯이 카운케의 한 주민이 자시와 미투가 결혼한 사실을 알게 되었고 자시의 삼촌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자시의 가족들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자시를 집에 감금한 후 미투와 당장 이혼하라고 강요했습니다. 자시의 어머니와 삼촌은 처음에 그녀에게 고급 스포츠카를 사주겠다고 약속했고 지참금을 두둑히 주겠다고 제안했지만 그러나 자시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모든 협박과 회유에도 불구하고 자시의 결단과 용기는 절대 꺾을 수 없었죠. 이천 년 이월 결국 자시의 어머니는 하나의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어머니는 자시에게 미투와의 결혼을 받아들이겠다면서 서류를 가져왔는데 미투의 캐나다 영주권을 돕기 위한 서류라고 말했습니다. 그 서류는 펀자브어로 작성되어 있었는데 자신은 펀자브어를 거의 이해할 수 없었고 또한 복잡한 법률 용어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그 서류는 자시가 미투에게 납치돼 그에게 결혼을 강요받았다는 피해자 진술서였습니다. 자신은 이러한 사실을 모른 채 서명하게 되었고 그녀의 어머니는 즉시 그 서류를 팩스를 통해 인도 경찰서로 보냈습니다. 결국 미투는 납치 혐의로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이천 년 오월 초 자신은 마침내 미투가 체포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녀는 화를 내며 어머니에게 어떻게 이런 식으로 미투를 모함할 수 있냐며 따져 물었습니다. 이어 어머니는 자시에게 돈만 있으면 인도에선 무엇이든 가능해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자신은 경찰에 신고했고 캐나다 경찰의 보호를 받으며 그 저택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시의 행동은 이제 가족들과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었죠. 이천 년 오월 십이일 자신은 친구에게 돈을 빌려 캐나다에서 인도로 날아갔습니다. 인도에 도착하자마자 자신은 경찰서로 향했고 미투를 위해 직접 증언하게 되었죠. 그렇게 미투는 풀려났고 그 순간 두 사람은 마침내 모든 것을 극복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자시의 삼촌인 수르짓이 자시를 뒤따라왔었고 그는 미투에게 윽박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너는 우리 가문의 수치심을 안겨줬어. 만약 이혼하지 않으면 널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거야. 라고 말했고 미투는 수르짓에게 저를 죽일 마음이 있다면 지금 실행하시고 만약 용기가 없다면 그냥 돌아가세요. 자시에 대한 제 사랑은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국 수르짓은 포기한 듯 그곳에서 떠났습니다. 이제 자시와 미투는 공식적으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죠. 자시와 미투는 신혼여행을 떠났고 그때 그들은 평범한 다른 부부들처럼 많은 사진을 남겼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두 사람은 한동안 숨어 살기로 결정했고 외딴 마을에 위치한 미투의 삼촌 집에서 숨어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갱단원이 자시와 미투의 행방을 알아냈고 곧 캐나다의 자시의 가족들에게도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되었죠. 이천 년 유월 칠일 자시의 어머니 말키아트는 미투의 삼촌 집으로 직접 전화를 걸었고 이때 전화를 받은 사람이 미투였습니다. 말키아트는 상냥한 목소리로 미투에게 두 사람의 결혼을 받아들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자시가 전화를 이어받았습니다. 자신은 집을 떠난 이후 어머니와 단 한 번도 대화한 적이 없었습니다. 자신은 자신의 자유와 사랑을 그 누구도 깨뜨릴 수 없었지만 그러나 어머니에게 미안한 마음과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용서는 자시를 기쁘게 만들었습니다. 여느 모녀처럼 자신은 어머니에게 자질구레한 일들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주었죠. 말키아트는 자시에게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으라며 조만간 두 사람을 캐나다로 데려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전화가 끝나고 얼마 후 미투의 고향인 카운케 마을에서 다르샨이라는 남성은 자시의 삼촌인 수르짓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다르샨은 수르짓의 예비 사돈으로 다르샨의 아들과 수르짓의 딸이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수르짓은 캐나다로 돌아가기 전 다르샨의 주선으로 조긴더라는 남성과 거래한 상태였습니다. 조긴더는 루디아나의 경찰 간부였고 조긴더는 수르짓에게 자신 관할권 내에서 발생하는 사건은 제대로 처리해주겠다고 약속했었죠. 뿐만 아니라 조긴더는 수르짓에게 자신이 신뢰할 수 있는 갱단 리더인 아닐을 소개해줬습니다. 그렇게 수르짓은 다르샨과 함께 아닐의 일당을 만나게 되었죠. 그때 수르짓은 아닐과 그의 패거리들에게 미투를 살해하라고 사주했습니다. 이후 조긴더가 수사를 지휘해 미제 사건으로 처리할 계획이었습니다. 자신은 납치한 후 캐나다로 돌려보내라는 추가 지시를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조건이 협상된 후 수르짓은 계약금 사십만 루피를 지불했고 삼십만 루피는 범행이 완료된 후 지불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수르짓이 캐나다로 돌아간 후 아닐과 그의 일당은 자시와 미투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 그들은 미투와 자시가 미투의 삼촌 집에 은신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그러나 직접 삼촌 집으로 들어가 살해하기는 위험 부담이 컸습니다. 그래서 아닐과 그의 일당은 부부가 삼촌 집에서 나와 어딘가 멀리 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죠. 말키아트의 전화로 이제 두 사람은 완전히 경계심을 풀었고 집에 숨어 지내는데 이미 지쳐 있었기 때문에 결국 두 사람은 오토바이를 타고 드라이브를 하기로 결정합니다. 이천 년 유월 팔 일 저녁, 그렇게 두 사람은 오토바이를 타고 삼촌 집을 떠났습니다. 자시와 미투는 아름다운 밤을 보냈고 자정이 가까워졌을 때 삼촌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세크라는 마을을 지나가던 중 길가 옆에 서 있는 흰색 차량을 발견했는데 이때 두 사람은 그 차량이 고장나 멈춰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미투는 오토바이를 멈추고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려는 순간 갑자기 두 남성이 튀어나와 흉기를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미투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안간힘을 썼지만 흉기 앞에서 저항하는데 한계가 있었고 결국 미투는 의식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미투를 버려두고 자시를 차에 태운 뒤 루디아나 외곽에 버려진 농가로 차를 몰았습니다. 농가에서 우두머리인 아닐이 전화를 걸었고 상대방은 말키아트와 수르짓이었습니다. 아닐은 그들에게 임무를 완수했다고 말했고 이때 자신은 아닐에게 어머니와 통화하고 싶다고 말했죠. 자신은 의자에 결박된 채 어머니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은 어머니에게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냐며 이 모든 것을 경찰에 폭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전화를 이어받은 말키아트는 아닐에게 이제 자신은 우리 가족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 자시도 제거해버려. 이렇게 말한 후 말키아트는 오빠인 수르짓에게 전화기를 건넸고 수르짓은 아닐에게 자시를 제거하면 칠십만 루피를 추가로 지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서른세 시간 후인 이천 년 유월 구일 자시의 시신은 더러운 수로에서 발견되었고 불행히도 윤강까지 당한 상태였습니다. 아닐의 일당이 미투를 버리고 자시를 농가에 데려간 직후 두 명의 주민이 미투를 발견하고 급히 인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미투의 두개골은 깊게 갈라지고 결혼 반지를 낀 손가락은 거의 잘려나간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아직 살아있는 미투가 기적이라고 말했었죠. 미투는 이 주 동안 혼수 상태에 빠졌고 거의 한 달 만에 기적적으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회복되었을 때 아내의 소식을 마주해야 했었습니다. 이천 년 유월 이십사일 병상에 누워있던 미투는 경찰에 사건 내용을 진술했고 이천 년 칠월 초 경찰은 아닐과 그의 일당을 검거하게 됩니다. 이어 경찰은 다르샨과 조긴더도 추가로 체포했습니다. 조긴더는 이 사건을 덮으려 했으나 다행히 이전 뇌물 사건이 밝혀져 이미 그는 직무가 정지된 상태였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은 스와란이라는 수사관에게 넘어간 것이었죠. 처음에 수르짓은 인도 경찰이 모두 똑같다고 생각했었고 그들에게 돈을 주면 해결될 수 있다고 믿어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결국 수르짓은 스와란 수사관에게 찾아가 백지수표를 끊어주며 이 사건을 덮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스와란은 당당하게 백지수표를 거절하며 모든 경찰이 뇌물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수르짓의 제안을 거절한 후 스와란은 매일 협박 전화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스와란은 가족의 안전을 고려해 다른 곳으로 이사시켜야 했었죠. 게다가 조사를 받고 있는 조긴더 역시 자신의 연주를 이용하여 스와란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위협과 압력들은 오히려 스와란의 피를 끓게 했고 마치 자신의 딸처럼 자신의 사건을 조사하는 데 전념했습니다. 아닐과 일당이 체포된 후 그들은 개별적으로 조사를 받았고 그들 모두 만장일치로 수르짓으로부터 미투를 살해하라는 청탁을 받았지만 자신을 살해한 것은 말키아트의 즉흥적인 명령이었다고 자백했습니다. 수르짓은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일회용 전화나 대포폰을 사용하지 않고 다르샨과 아닐과 통화에서 자신의 명의로 등록된 전화를 사용했습니다. 수르짓이 다르샨과 아닐과 통화한 수백 건의 통화 기록이 남아 있었죠. 조긴더는 살해 방조 혐의로 체포되었는데 후속 조사에 따르면 그가 수사를 주도한 사건 중 최소 백팔십일 건의 사건이 미스터리하게 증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천이 년 오월 인도 경찰은 캐나다 정부에 연락해 말키아트와 수르짓을 인도로 송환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캐나다 당국은 인도 사법 시스템의 공정성과 사건 처리 능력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이천오 년 시월 다르샨과 조긴더 그리고 아닐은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이 시작되기 전 인도 경찰은 다시 한번 캐나다 측에 말키아트와 수르짓의 송환을 요청했지만 다시 거부당했습니다. 두 핵심 인물을 인도로 송환하여 재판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항소심에서 다르샨과 몇몇 공범은 결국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천팔 년 캐나다 영주권을 취득한 다르샨은 신청 서류에서 자신은 범죄 기록이 전혀 없다고 작성하기도 했었죠. 나중에 언론이 다르샨에 대해 폭로하자 결국 그의 영주권이 취소되었고 그는 인도로 돌아갔습니다. 미투는 회복된 후 자신의 어머니와 삼촌을 명예살인 혐의로 고소했는데 이후 그는 수많은 협박과 습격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미투는 수년 동안 산탄총을 품에 안고 잠들어야 했었습니다.
이천사 년 팔월 미투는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여성을 강간한 혐의로 기소되었고 결국 그는 유죄 판결을 받아 교도소에 수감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펀자브 언론들은 미투가 결백하다고 확신하고 있었죠. 수많은 언론인들은 진실이 묻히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결국 언론인들의 인맥을 통해 이 사건은 바다 건너 동료들에게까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밴쿠버의 프로빈스 신문사의 인도계 부편집장인 도스는 캐나다에서 이 사건을 처음으로 자세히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밴쿠버에 본사를 둔 또 다른 신문사인 남아시아 포스트에 인도계 하빈더는 인도로 향했고 자신의 사비로 미투를 위한 변호사들을 고용했습니다. 이천팔 년 미투는 마침내 무죄를 선고받았고 위증한 여성은 자시의 가족 지시로 미투를 고발한 것이라고 자백했습니다. 미투가 자유를 되찾았을 때 그는 이미 극악한 범죄자들과 함께 천이백십구 일을 복역한 상태였습니다. 미투가 석방된 후 도슨과 하빈더 그리고 인도 언론인 한 명을 더해 자시를 위한 정의라는 책을 공동 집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말키아트와 수르짓이 인도로 송환되길 바라며 자시를 위한 웹사이트를 개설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노력으로 캐나다에서 이 사건은 점점 알려지게 되었고 수르짓과 말키아트는 인터뷰에서 자신들은 자시의 죽음에 대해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고 단호하게 부인했습니다. 이천십 년 자시 가족은 결국 언론을 피하기 위해 손실까지 보며 그 저택을 급히 매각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육일 언론과 여론의 압박으로 결국 캐나다 경찰은 말키아트와 수르짓을 체포하게 됩니다. 이때 자시가 살해된 지 거의 십이 년이 지난 시점이었고 정의가 실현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줄다리기의 시작이었습니다. 양국 간의 범죄인 인도 승인은 매우 복잡했고 말키아트와 수르짓은 최고의 변호인단을 고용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기나긴 법정 다툼을 이어갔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일 마침내 경찰은 두 사람을 공항으로 이송한 후 인도행 비행기에 태워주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법원은 두 사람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는 이유로 송환 승인을 취소하고 말았습니다. 담당 수사관인 스와란은 전근과 승진을 이어가면서도 꾸준히 말키아트와 수르짓의 범죄인 인도 신청서를 제출했었죠. 도스는 스와란의 집념에 감탄했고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건의 정의를 추구하는 쪽은 인도 경찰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캐나다에서도 자시의 정의를 위해 끈질기게 싸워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자시의 중학교 교장인 제임스는 끊임없이 언론과 경찰에 편지를 보내 자시의 정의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인도 청문회에서 증언했으며 방송에 출연해 자시의 정의를 호소하기도 했었죠. 제임스는 자시 사건에 모든 힘을 쏟아붓다가 이천이십일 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 말키아트와 수르짓은 마침내 캐나다에서 인도로 송환되었습니다. 나중에 캐나다 정부는 스와란의 노력과 인내를 인정해 명예상을 수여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인도로 송환된 후 고령과 허약함을 이유로 보석으로 풀려나 동생 집에서 머물렀습니다. 두 사람의 변호인은 그들의 무죄를 확신하며 반드시 캐나다로 돌아갈 것이라고 주장했었죠. 전염병으로 인해 두 사람의 재판은 연기되었고 그들은 여전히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투는 하루하루 고통을 삼키며 살아가고 있으며 그가 살아가는 유일한 이유는 말키아트와 수르짓이 유죄를 받는 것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말키아트와 수르짓이 캐나다에서 체포된 직후 그들과 친분을 갖고 있던 인도의 한 국회의원이 미투에게 대규모 땅과 천만 루피를 제안했지만 미투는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이후 자시의 사건에 진전이 있을 때마다 미투는 가족과 함께 숨어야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미투는 여러 차례 체포되었고 말키아트와 수르짓이 인도로 송환되었을 때 미투는 마약 관련 혐의로 여섯 번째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대부분 그는 나중에 무죄를 받고 풀려났었죠. 자시가 떠난 후 미투는 현재까지 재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투는 결혼식 날 자시가 끼워준 결혼 반지를 여전히 착용하고 있습니다. 도스는 말키아트와 수르짓이 유죄 판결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부디 그의 추측이 틀려 조만간 자시에게 정의가 내려지기를 희망합니다.